바이블 시크릿 세 번째 시간, 인간의 본질. 하나님께서 나라는 존재를 어떻게 창조하셨을까? 그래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여러분, 성공하고 싶지 않습니까? 성공이 무엇입니까? 돈 많이 버는 것? 명예와 권세, 권력을 얻는 것이 성공이라 생각하십니까? 성공은 짧게 보면 내가 원하는 뜻을 이루는 것이 성공입니다. 나는 소박한 삶을 살고 싶다. 나는 농사를 짓고 싶다. 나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아들, 딸 낳고 오손도손 살고 싶다. 네, 그거 성공한 삶입니다. 나아가서 길게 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진짜 성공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오손도손 살지 못해도, 결혼하지 못해도, 내가 원하는 뜻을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진짜 성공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다 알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이라는 뜻이 무엇일까? 사람은 영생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죽지 않는다고요. 나라는 존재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 그럼 영원히 산다는 뜻입니까? 네, 맞습니다. 영원히 삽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영원히 산다. 나라는 존재는 영원히 영원히 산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인간의 본질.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가 영생할 수 있을까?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불교에서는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여러분? 네, 윤회입니다. 환생한다, 윤회한다, 영원히 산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떤 곳에서는 육신이 <laughs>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육신은 영원히 살 수가 없습니다. 육신은 영원히 살 수가 없습니다. 나라는 존재가 영원히 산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육신이 영원히 살 수 없을까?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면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는 인간의 본질, 나라는 존재는 어떻게 창조되었냐면 영혼 육으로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습니다. 나의 장점과 단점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나의 장점과 단점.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장점과 단점을 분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겼습니다. 승리했습니다. 너무 기분 좋죠. 그러나 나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살리고 살리고 보완하지 못하면 나중에 나 스스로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본질, 나라는 인생의 본질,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창조하셨는데 어떻게 창조하셨다? 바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창조하셨다. 영생하는 존재로 창조하셨다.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것이 바로 본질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죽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마음을 먹고 살아야 될까? 내 멋대로 살면 되겠습니까? 핸드폰이 있습니다. 여러분, 핸드폰을 왜 만들었을까? 무엇 때문에? 의사소통 때문에. 맞지요? 멀리 있는 사람과 통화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보고 싶은 사람, 화상으로, 영상으로 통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핸드폰을 가지고 악을 저지릅니다. 이 핸드폰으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을 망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맞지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처럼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영생하는구나, 마음대로 살아야 되겠다, 멋대로 살아야 되겠다가 아니라 잘 살아야 합니다. 잘 살기 위해서 오늘 인간의 본질이라는 말씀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떻게 창조되었을까? 영혼 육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의 육신이 있고 나의 육신의 주인이 누구? 누구? 네, 맞습니다. 내 마음입니다. 나의 마음은 내 육신의 주인입니다. 그 다음 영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영혼의 주인이 누구? 누굴까? 누굴까? 하나님 하시는 분 있죠? 네, 맞는 것 같은데 진짜 답은 나 자신입니다. 내 육신의 주인은 우리 부모님이기 전에 납니다. 맞지요? 내 몸뚱아리는 내 거잖아. 내 육신을 누가 주관한다? 내 마음이 주관하고 있다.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영혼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영혼이 있습니다. 이 영혼의 주인이 누구라고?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나 자신의 마음이 영혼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나는 영혼육으로 창조되었다. 우리의 육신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여러분 몇 개월 있었습니까? 5개월?
7개월? 8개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10개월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몰랐습니다. 엄마 뱃속 10개월이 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날 때 웁니다. 앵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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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죠. 왜 울까? 좋아서? 기뻐서 울까? 왜 울까? 무서워서 우는 것입니다. 나는 엄마 뱃속에 있고 싶은데 그냥 다른 환경으로 이어지는 느낌? 무언가 나를 괴롭히는 느낌? 내 숨통을 조이는 느낌? 무언가 터널을 지나가야 합니다. 어우, 두렵습니다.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는 것입니다. 태어났을 때 막 울잖아요. 아이가 울지 않으면 부모들은 걱정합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면 아이들이 생글생글생글 웃습니다. 어? 그죠? 이제 침착해지지. 막 울다가 난리를 피우다가 죽을 것 같았는데 죽지 않거든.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엄마 뱃속에 10개월 우리는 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엄마 뱃속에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모태가 너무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 10개월을 통해서 이 다음 생, 지태라는 지구, 땅을 밟고 살아갑니다. 흙을 밟고 살아갑니다. 이 세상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세상의 삶이 영원할 것 같지요? 이 세상 100년, 200년, 300년, 1000년을 살 것만 같지요? 네, 살 수가 없습니다. 한평생입니다. 어떤 사람은 10년, 어떤 사람은 20년, 어떤 사람은 30년, 어떤 사람은 100년. 많이 살아봤자 100 몇십 년입니다. 200살, 300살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오래 살려고 무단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왜 죽음을 창조하셨을까? 나라는 존재가 영원히 살게끔, 이 땅에서 영원히 살게끔 창조하시지 왜 흙으로 돌아가게 하셨을까? 여러분, 죽음은 우리 인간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알고 보면 위대한 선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죽지 않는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아버지가, 여러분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죽지 않는다 생각해 보세요. 이 땅은 지상 천국이다, 지상 지옥이다, 지옥이 될 것입니다. 음부로 바뀌는 것입니다. 죽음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생으로 이어집니다. 엄마 뱃속에 10개월 있었듯이 이 땅에 100평생, 한평생, 100년 동안 살다가 어디로? 다음 생, 바로 영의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거 가르쳐주러 예수님이 오셨고 그 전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성인들이 있었습니다. 하늘이 두렵지 않냐? 그렇게 살지 마라! 물질이 다가 아니다. 명예와 권력이 다가 아니다. 하늘이 두렵지 않냐? 그 뜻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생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너 영원히 사는데 천국 못 간다라는 뜻입니다. 구원 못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먼저 여러분, 육신을 보겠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눈에 보입니다. 그죠? 이 육신을 성경에서는 어떻게 표현한다? 육신으로도 표현하지만 네, 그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그 사람은 후패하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옵니다. 이 그 사람은 바로 우리 육신입니다. 그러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육신은 늙어가지만 병들어가고 아파서 결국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이 육신의 주인이 누구라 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늙어갑니까? 마음이 후패합니까? 아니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몸이 쇠약해질수록, 몸이 늙을수록, 그리고 병상에 누워 있습니다. 마음은 정말 새롭게 되는 것이고 마음은 점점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젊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다음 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신은 반드시 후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입니다. 그 다음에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흙으로 돌아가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의 이 마음은 어떤 옷을 입는다? 영의 옷을 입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 나는 누구의 옷을 입고 있다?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옷이라는 것, 이 옷이 깔끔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됩니다. 청결해야 됩니다. 나아가서 성결해야 됩니다. 회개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육신을 잘 돌봐야 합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고 운동도 하고 문화예술도 즐기고, 아시겠죠? 잠도 충분히 여러분 주무시고 열심히 내 몸을 아름답게 가꿔야 합니다. 최대한 가꿔야 합니다. 그러나 육신은 결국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잘 아시고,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데 왜 병이 들었을까? 왜 아플까? 시험 들지 마세요. 실족하지 마세요. 육신은 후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자동차가 폐차되듯이 우리 사람은 반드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아픈 거예요. 병이 듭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기이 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아프면 아플수록 어떻게? 하나님한테 시험 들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내가 아픕니다. 제가 죽을 것 같습니다. 저를 천국으로 인도하소서. 저의 죄를 사하소서. 제가 살아생전에 젊었을 때 어릴 적에 망나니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많은 죄를 범했습니다. 형제에게 제가 사과하겠습니다. 형제에게 화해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저를 억울하게 한 자가 있습니다. 저를 괴롭힌 자가 있습니다. 제가 그들을 저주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그들에게 축복을 빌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 저의 인생을 굳어 살펴주십시오. 이런 마음을 잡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다음으로 갑니다. 육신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했습니다. 그 다음 바로 마음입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서부터 비롯된다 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잠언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서 4장 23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은 어디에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마음에 있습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혼이라고도 하는데 여러분, 마음입니다. 마음. 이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잘못 먹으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잘 먹으면 원수를 아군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음을 잘못 먹었기 때문에 천사가 자기 지위를 떠나서 하나님의 섭리를 훼방하는 사탄이 되어버렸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으로 못할 것이 있나요? 불가능이 없습니다. 자, 생각 한번 해보세요. 마음으로 못할 일이 없습니다. 마음으로 못할 것이 없어요. 못할 말이 없습니다. 마음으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그만큼 여러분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어떻게 먹어야 된다? 좋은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착하고 선하게 사는 것은 기본이고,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능력 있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믿어드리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믿고 소중히 여기듯이 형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 자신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인정해 줘야지. 왜 돌을 던지고 왜 죽였습니까? 어마어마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못할 것이 없습니다. 행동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죠? 육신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한계가 없습니다. 육신으로 하지 못하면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어디에서부터 비롯된다? 믿음에서 비롯된다. 믿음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마음입니다. 내 마음의 믿음, 내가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육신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잘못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그 원래 그 사냥 본성이 있기 때문에 마음으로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잘못은 뉘우쳐야 됩니다. 사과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잘 주관하시길 바랍니다. 이 마음을 잘 주관하기 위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는 것입니다. 좋은 말을 계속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최고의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자신의 생각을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정한 뜻을 뒤로 하고 예수님이 정하신 뜻을 믿고 따르는 것이 바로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성 들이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육신은 이 세상 지상 천국에서 마음껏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영은 어디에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영이 천국에 못 가고 다음 생 못 가고 이 지상 천국에서 산다. 육신이 이 땅에서 살아야 지상 천국이지 영혼이 이 땅에서 산다? 바로 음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천을 떠도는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혼은 이 땅에서 살면 아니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된다? 하나님 계신 곳으로 가야 합니다. 천국으로 가야 합니다. 이 영을 성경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속사람이라고 합니다. 로마서 7장 22절. 이는 내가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 했습니다. 바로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섬기는 것을, 하나님의 뜻을, 오직 하나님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영혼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은 어때요? 이 세상에 살 때 하나님의 말씀도 중요하지만 맛있는 음식이 중요하잖아. 그죠? 맛있는 음식, 좋은 집, 좋은 옷, 좋은 차, 이게 중요하잖아요. 네. 육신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삶은 어떻다? 다음 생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입니다.
육신은 그 사람, 우리의 영혼은 뭐예요? 속사람. 야, 내 영혼이 잘 살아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네. 하나님 제 영혼 크게 해주세요. 제 영혼 무럭무럭 성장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내 육신이 무럭무럭 성장하게 해주세요. 기도한다고 여러분 키가 펄쩍 크겠습니까? 밤새 잠자지 않고, 밤에 잠자지 않고 밥 먹을 시간에 네, 맛있는 음식 영양가 섭취할 때 그러지 않고 운동할 시간에 운동하지 않고 그냥 마냥 기도해. 하나님 저 키 크게 해주세요. 저 잘 살게 해주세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네, 마음으로 구하고 몸으로 구하고 삶으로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시간으로 구하고 뛰고 달려야 되는 것입니다. 잠도 푹 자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듯이 여러분 영혼을 위해서 그렇게 사실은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혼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기도한다고 천국 가면 다 천국 가게 이 세상을 잘 살아가면 됩니다. 다만 우리 인간의 본질을 지금 가르쳐 드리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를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살게끔 창조하셨구나. 내일이 중요하지만 오늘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다음 생이 중요하지만 이 생이 중요한 것입니다. 육신을 쓰고 있을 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육신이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서 삶을 잘 살아가면 착하고 선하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은 기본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고 형제들과 같이 더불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의가 되겠습니까? 이 세상 열심히 살면 다음 생은 그냥 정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지 않으면 다음 생 엄청난 능력을 가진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혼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잘못 먹으면 이 엄청난 육신을 가지고 부모를 대적할 수 있고 민족과 국가를 대적할 수가 있고 나가서 천주를 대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의 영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을 어마어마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얼마나 크게 창조하셨냐면, 얼마나 능력을 주시냐면 천사들이 영을 가진 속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마찬가지 하나님을 대적할 수도 있습니다. 영원히 삽니다. 나라는 존재는 절대 죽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라는 본질입니다. 잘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육신을 쓰고 육신이 있을 때 나라는 마음, 내가 이 육신의 옷을 입고 정말 잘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이 엄청난 말씀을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다 떡을 뗄 수가 있겠습니까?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시간에 연이어서 계속 보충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인간의 본질이었습니다.